동산사입니다. 중국 강서성 의풍현에 있는 동산사. 이곳에서는 동산양개스님, 조동종의 종조인 동산양개스님이 주석하셨습니다. 저 뒤쪽은 템플스테이 공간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의 조지스님은 고도스님이십니다. 조선족이신 고도스님이 중창불사한 동산사입니다. 포대화상, 이쪽에서는 미륵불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0여 년 전에 이곳을 개산했습니다. 중창불사를 하였고 당시 한국 아재행사에서 조동종 스님과 불자분들 250분을 모시고 이곳에 와서 개산법회를 했습니다. 당시에 한국법당을 개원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한글 주련과 그리고 위에 현판, 큰 법당 현판과 삼불 그리고 관세음보살님 뒤에는 화엄신중 그림, 관세음보살 그림, 이 모두를 한국에서 모시고 왔습니다. 동산 양계스님의 초상화는 한국 조동종에서 그렸고 지금은 공통적으로 중국과 일본에서 이 초상화를 동산 양계스님을 대표하는 그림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동산 양계스님의 위패, 그리고 위엄 진철 스님의 위패, 그리고 한국 조동종의 주요 스님들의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올해로 9년째 맞이한 법당, 내년에 10년을 기념하여서 다시 조동종에서 많은 스님과 불자분들이 음력으로 3월 8일, 2024년 3월 8일 날 이곳을 방문합니다. 그 방문을 위해서 지금 조사차 오늘 방문하였습니다. 중앙은 비로자나불, 그리고 오른쪽 석가모니불, 왼쪽은 노사나불이 되시겠습니다. 대웅전입니다. 법당입니다. 아주 여법하게 주지스님께서 감각적으로 부처님과 좌우 아난존자와 가섭존자를 모셨습니다. 조동종 비와 그리고 예전의 대웅전입니다. 옛날 건물과 그리고 요사채. 뒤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동산 스님의 부도탑이 나옵니다.